그러니까 그게 무슨,
아, 그, 그, 그 쪼로록 나오는 그 항목을 저한테 다 불러주세요.
음,
야, 이 미친 가 자전거를 타고 차도 중간으로 동호대교를 건너고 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와.
본방송에 좀 올려주세요.
<laughs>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아, 이거 왜냐면 법대로 처벌할 수 있는 게 너무 약해요.
아, 그, 아.
예.
이런, 이런 분 지금 어떻게 처벌돼야 돼요?
아, 이건, 이거는 지금 현행법으로 처벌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약합니다. 법상으로 자전거가 통행할 수 없는 곳은 고속도로하고 자동차 전용 도로, 그 외에는 통행금지 표지판이나 표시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걸 제외하고는 자전거는 도로로 통행이 가능합니다. 자전거 도로가 없다면. 법적으로 허용되는 게 아니지만 금지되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다닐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자전거는 도로의 가장자리로 통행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을 위반했기 때문에 범칙금 삼만 원 정도가 부과되는데 그게 다예요. 그거 말고는 없거든요.
아, 근데 저건 진짜 문제냐. 사실 끝으로 가면은 그나마 좀
끝으로 가도 문제죠. 동호대교 건너가시려면요, 옆에 인도 있거든요.
응, 응.
인도로 타고 가면 안 되고요.
인도로 끌고 가요.
끌고 가야 돼요.
예.
네. 끌고 가셔야 돼요.
진짜 음주운전인 것 같아요. 느낌이 딱 가운데로 어떻게 저렇게.
네.
아, 대단하다.
말도 안 돼.
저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가 처벌이 뭐 경미하다는 거 알고 저러는 거예요.
음.
네, 일단 그렇습니다. 법적으로 하기보다는 이런 분은 좀 댓글로 많이 욕 좀 해주십시오.
<laughs> 아, 뭔지 알아.
삼 차로죠. 예.
으짜, 와, 운전
예. 예.
지금 잘 뺐지?
잘, 운전 잘하시네요. 보기, 보기만 해도 빡친다고.
좋은 차가 더 잘.
<laughs>
그리고 사실 뭐 제보 주신 취지는 어떤 궁금 사항에 대해서 묻는 게 없어가지고요.
네, 네,
제가 그냥 사고 났을 경우 뭐 과실비율 한번 이야기는 드릴게요.
응.
지금 삼 차로 먼저 피디님 같으면 삼 차로 있으면 지금 어디로 가요?
네.
네?
저, 저요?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있으면. 네.
이 차로 가겠죠?
이 차로로 가요. 맞잖아요.
네.
오히려 일 차로도 사실 좀 무섭잖아요.
일 차로 어떻게, 어떻게, 뭐야, 또 잘릴 수 있으니까, 좌회전 차로일 수도 있으니까.
예, 갑자기 또 뭐, 뭐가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네, 네.
따진다면 이 차로가 가장 명당, 그 다음 일 차로, 삼 차로는 뭐가 튀어나올지 뭐 버스가 정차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많이 막히잖아요. 삼 차로는 가급적이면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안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이번 사고는 그래도 뭐 제보자님이 사고에 대해서 뭐 많이 잘못했다는 아니에요. 사고 났다면 다만 속도가 좀 빨라요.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인데 올라가는 거 보면, 네, 보시면 오십팔까지 올라가요.
근데 여기
결국 부딪혔을 때의 과실비율, 제가 봤을 때는 오토바이 그래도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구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있고, 제보, 오토바이가 구십에서 팔십 퍼센트.
누가요? 아,
이제 제보자님 빠른 속도로 진행한 부분, 오토바이를 미리 발견할 수 있었던 부분, 이 부분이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평가됩니다.
아, 구 대 일에서 팔 대 이.
네, 이십 퍼센트는 좀 많은 것 같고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저는 상황 오토바이가 우회전하면서 사고 났을 경우 블박차의 측면, 아, 측면을 박았다. 그래 된다면 제보자님 과실이 없다라고 봐야겠죠.
음,
측면 박았으니까. 이거는 멈추든 안 멈추든 측면 부위가 달라지는 거지 사고는 피하기 어려워 보여요.
음.
어떡하지? 잘못한 거네.
네. 다만 뭐 제보자님도 운전하실 때는 좀 특히 삼 차로 가장 가장자리 차로로 갈 때는 제한속도 위반 안 하더라도 속도 더 줄이시는 것이 사고 방지에 큰 도움 될 거예요. 예, 아, 저는 사실 가장자리 차로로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그쵸, 사고가. 어,
또 웬-, 웬만하면 버스, 버스도 오고 이런 부분 때문에 보통 딱 우회전하는 그 코스 알면 거기 가서 하잖아요.
꺼정, 꺼정.
버스 쓰는 거 알면 딱 버스 쓰는 걸 예상해 가지고 이 차로로 가다가 버스 쓰면 그 앞에는 비잖아요.
네.
그때 우회전.
그죠.
그렇게 하면 참 좋죠. 괜히 버스 잘못 따라가면 계속 서 있고.
결국은 양보 운전, 서행 운전.
네.
아휴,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네.
어휴. 어.
네, 이번 사고
그 소리 들을까요?
아이씨.
거의 같은 시간대에
보고 들어오세요! 아이씨.
이러고 갔는데
네, 맞아요. 이 두 번째? 네.
뭐하는 새끼야, 이거, 이씨.
개판이구나. 개판이구나.
돌았나, 이.
너가 많이 나셨어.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네.
그냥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신 거예요?
네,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앞으로 없도록 좀 혼내달라라는 취지로 제보 주셨어요. 네, 다행히 사고 안 났으니까 천만다행이고, 첫 번째 사고부터 한번 볼까요?
아,
두 번째.
예, 첫 번째도 사고 안 났는데, 근데 사실 그렇죠. 저래 들어오면 안 되죠. 본인이 양보해야 되고, 안 그러면 여기 옆에 차로가 있으니까 우회전할 때 미리 속도를 줄이고 우측으로 서행 운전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 차로, 이 차로까지 침범한 부분이 있잖아요. 다만 이와 같이 있는 상황에서 사고 발생되면요, 제보자님도 삼십 퍼센트 정도 과실 주어집니다.
어,
조심하셔야 돼요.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주어질 수도 있어요. 예, 우회전하는 차량은 충분히 우회전하는 거 보이고, 또 여기서는 또 부딪히는 부위가 뒷부분이잖아요.
어,
사고 안 나시는 게 좋고, 뭐 잘 멈추셨어요. 좀 기분은 나쁘시겠지만.
맞아요. 그리고 두, 두 번째 것도, 두 번째 거.
네. 또 이제 두 번째 거 볼까요? 예, 예.
지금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거는 지금
예. 직진 차로에서 우회전을 시에, 시도했다라고 합니다.
그걸
그래서 이제 노면 표시는 안 보이는데 일단 노면 표시가 있다는 걸 전제로 답변을 드릴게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직진 차로에서 상대 차량 우회전한 거고, 또 제보자님 차로에도 우회전 차로 표시가 있진 않아요.
어,
하지만 이 차로에서 우회전 가능하기에 뭐 과실 비율을 따진다면 상대 차량이 가해 차량이 되는 건 맞고, 이번 또 사고는 안 났어요.
그러니까 사고 안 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번, 이번에서, 이번 같은 경우에 이제 지시 위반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지시 위반 같은 경우에는 직진 금지 표시가 있는데 직진을 했다든가, 아니면 우회전 금지 표시 X가 돼 있는데 우회전 했다든가 라고 하는 경우가 지시 위반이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회전 금지 표시가 없기 때문에 일 차로에 지시 위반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다만 교차로 통행방법 위반으로 과태료는 오만 원 부과될 수 있습니다.
저기 좋은 말씀이 많네요. 옆에 불법 이 야채 아빠님이 옆에 불법 주차장 때문에 차도가 한 개밖에 없다고.
네.
어, 오케이, 이제 뭐 왔나요?
그죠? 비가 왔네요.
네.
아, 근데 오토바이나
어,
오,
뭐 어떻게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눈 부릅뜨고 볼게요. 눈이 작아가지고.
여기 아
아, 역주행. 예, 아니.
뭐?
하, 예.
자전거 도로가 없으면 저렇게 끝으로 다녀야 되죠. 근데 역주행은 안 되죠.
아니, <laughs> 안 되죠.
저건 역주행이잖아요.
예.
아,
왜 저래? 가만히 서 있는 거야?
예.
움직이는
아,
아니, 가는
거야?
가고, 가고 있어요.
거죠. 예.
그 이렇게 오르막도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예, 그 힘이, 예, 힘이, 힘이, 그 힘이 좀 떨어져가지고 끌고 가야 될 거예요.
기운이 기운이 좋네요.
제가. 안 돼요.
저, 저 어떻게 처벌받아요, 이제?
와, 지금 뭐 사실 범칙금 내야죠.
얼마예요?
얼마, 아, 제가 다 외우진 못하는데, 보통 대개가 삼만 원, 사만 원 정도에서 끝나요. 승용차 같은 경우 보다 적어요. 한 일, 일, 이만 원씩 적거든요.
음,
이와 같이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본인만 다치는 게 아니라 운전자가 피하다가 이 차 사고 나잖아요.
음.
그러면 그 킥보드 운전자가 민형사 책임 다 져야 됩니다. 그 형사적으로 업무상 과실치상, 치사면 치사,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의 벌금형까지 처해지고, 민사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뭐 종합보험 처리가 안 되니까 뭐 사망 같은 경우에는 몇 억이 그냥 훌쩍 넘거든요. 그 민사적인 책임까지 다 져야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뭐 본인이 뭐 이렇게 하다가 내가 다치는 거 그것만 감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아, 여기 저 제보해 주신 분.
컨니가 있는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킥보드 때문에 몰라서 직진하셨다고. 아, 우회전해야 되는데 지금.
아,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회전.
<laughs> 아, 그러실 수 있어요. 아, 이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직진을
이분 과실 안다고.
사실 저런 게 더 무서워.
하셨구나.
이게 보통 큰 차가 위협하는 것도 무섭지만 작은 차가 저렇게 생명을 담보로 위험하면 위협하면 저것도 진짜 무섭거든요.
네. 어, 어, 신동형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네.
인도 주행은 삼만 원이라고 오늘 기사 보셨다고 하시네요. 삼만 원.
네.
아, 이것도
인도주행 삼만 원, 네, 맞습니다.
근데 저기 킥보드 자체가 나쁘다고 생각 나쁘다고 생각?
아니, 아니, 기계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지.
타는 사람이 문제예요.
음, 음.
잘 타면 편리해요. 진짜 유용해요.
어, 주차 잘 주차 잘 해놓고 딱
예. 예. 타시는 분들 조심히 타시고요. 저도 타보니까 긍정적인 면이 많은데 타시는 분들이 너무 막 타는 게 이게 문제예요.
어, 오늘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오늘도 라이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 저,
다음에 뵐게요.
네.
끊을게요.
다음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